22년 차의 긴 세월을 묵묵히 걸어온 가수 김용빈, 그 이름은 이제 더 이상 낯설지 않다. 그러나 미스터 트로트 3에서 진이 왕관을 차지하기까지 그의 여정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5살, 노래방 기계 앞에서 마이크를 잡고 트로트를 부르던 꼬마는 어느덧 무대 위에서 관객의 심장을 울리는 트로트 황제로 재탄생했다. 그리고 그가 결승에서 선보인 인생곡 나나의 감사는 발매되자마자 멜론 트로트 일간 차트 3위를 기록하며 미스터 트로트 3 결승 진출자 중 가장 높은 성과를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다. 김용빈의 음악은 단순히 잘 부르는 노래 그 이상이다. 첫 소절에서부터 관객을 빨아들이는 압도적인 몰입감, 감정을 끌어올리는 강력 조절. 마라댑스며드는 음색과 폭발적인 성량, 리듬과 가사 전달력, 여기에 더해진 섬세한 표정과 무대 매너까지, 그는 노래라는 예술을 입체적으로 구현하는 천부적 아티스트다. 누군가는 그를 가리켜 잘생기고, 예쁜 사람이라고도 하지만, 그것은 그저 껍데기에 불과하다. 진짜 김용빈은 그 내면에 감추어진 깊은 슬픔, 진심, 그리고 오랜 시간 쌓아온 내공이 있다. 화려한 무대 뒤에는 그 누구보다 깊은 상처와 고독이 있었다. 7년이라는 공백기 동안 그는 무대를 떠났고 다시 마이크를 잡기까지 수많은 고민과 좌절의 밤을 보냈다. 후배들에게는 늘 대중은 언젠가 너의 진심을 알아줄 거야라며 조언을 아끼지 않았지만 정작 자신은 노래를 그만둘까라는 생각에 사로잡혔던 적도 있었다. 하지만 결국 그는 돌아왔고, 돌아오자마자, 모든 시선을 끌어당겼다. 그 이유는 단순하다. 김용빈은 무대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무대와 하나 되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그의 음악 여정은, 다섯 살로 거슬러 올라간다. 미용실을 운영하던 할머니 덕분에 어린 시절부터 자연스레 트로트를 접한 그는 빨간 구두 아가씨를 열창하는 손주가 귀여워 노래방 기계를 집에 들여놓았을 만큼 집안의 자랑이었다. 그 재능은 일곱 살에 지역 백화점 노래자랑 상을 수상하면서 증명되었고 이후 전국 각지의 행사장을 누비며 자연스레 무대 경험을 쌓았다. 그렇게 어린 시절을 무대 위에서 보낸 그는 어느새 중견 가수 못지 않은 실력과 경험을 지닌 인물로 성장했다. 하지만 트로트 신동이라는 수식어는 그의 삶에 양날의 검이었다. 또래들과 달리 평범한 학창 시절을 누릴 수 없었고, 변성기라는 큰 고비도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트로트를 놓지 않았다. 이유는 단 하나. 아픈 사람들에게 위로가 될수 있는 노래였기 때문이다. 그는 인터뷰에서 트로트는 내 운명이라 말하며 노래를 부르지 않으면 숨을 쉴수 없는 사람처럼 자신을 표현했다. 그의 중심에는 늘 가족, 특히 친할머니가 있었다. 비록 미스터트롯3 무대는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지만 아침마당 무대를 보기 위해 불편한 몸을 이끌고 찾아왔던 그 사랑은 김용빈의 인생에 영원히 남는 추억이 되었다. 그는 결승에서 애인을 불렀고 이 무대는 유튜브에서 56만 조회수를 넘기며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댓글만 2천개가 넘게 달렸고 팬들은 이번 미스터트롯에 지는 김용빈이다라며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다. 현역 트로트 가수이자 시즌1 출신 김희재는 진짜 너무 늦게 나오셨다며 아쉬움을 토로했고 이찬호는 어린 시절 신동들의 롤모델이었다고 고백했다. 실제로 어린 시절 트로트 신동으로 이름을 알렸던 양지원과 함께 김용빈은 동료들 사이에서도 레전드로 통했다. 4인의 1일차에는 중학생 팬들이 학교를 빠지고 줄을 설 정도로 인기를 입증했으며 평소 외출 시모자와 마스크로 얼굴을 가려도 걷는 자세와 피부 톤, 머리 모양으로 알아보는 사람들이 생길 만큼 존재감이 커졌다. 그는 이를 두고 조금은 인기가 생긴 것 같다며 소박하게 웃었지만 그의 행보는 이미 한참 전부터 대중의 눈과 귀를 사로잡고 있었다. 상금 3억 원은. 가족에게 드리고 함께한 멤버들에게도 선물을 하고 싶다는 그는 팬카페 사랑빈 회원들에게도 보답하고 싶다고 말한다. 또한 스스로에게도 잘해냈다는 의미로 휴식을 주고 싶다며 잠을 편히 잘수 있는 곳으로 놀러가고 싶다고 고백했다. 사실 2000년대 초중반 트로트 신동이라 불린 이들은 수없이 많았다. 그러나 그중 대부분은 성인이 된후 음악계를 떠났고 현재까지 현역으로 남아있는 이는 손에 꼽힌다. 김용빈이야말로 그 희소한 존재다. 단지 살아남은 게 아니라 이겨낸 것이다. 무명의 긴 터널을 지나 결국 정상의 자리까지 오른 그는 미스터 트롯 3을 통해 그간의 서움을 단순히 날려버렸다. 지금까지는 숨겨진 보석이었다면, 이제 그는 대중 앞에 완전히 모습을 드러낸 진짜 보석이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이유다. 김용빈은 단지 한 시즌의 승자가 아니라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 새로운 얼굴이다. 대중은 이제 그가 어떤 노래로, 어떤 무대로 다시 우리 앞에 설지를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비어난 김영빈의 트로트 인생 이마, 이여정의 시작점에서 우리는 숨을 죽이며 그의 다음을 응원하고 있다.